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교 필수품들 한번 소개해볼 거예요. 화장품이고요. 학교에서는 제가 별로 안 해요. 근데 이것들이에요. 네, 일단 고체향수, 이거 립 제품인데 이거는 틴트 스틱이고요. 이거는 그 스펀지, 그리고 선크림이에요. 제가 학교에서는 진짜 좀밖에 안 해요. 근데 제가 피부 트러블 막아주는 그 로션은 제가 학교에서 안 하고요. 안 챙겨가요. 네, 안 챙겨가요. 일단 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아, 비녀가 왜 여기냐. 일단 이것들은 치워놓고, 이것은 그리고 이 비닐은요. 제가 그 미술 물통을 넣어서, 물통을 넣었던 비닐봉지인데요. 제가 오늘부터 여기 넣기 시작했어요. 네, 일단 이 선크림은 해피박스 말지 선크림이고요. 이거는 PA+++이요. 근데 저는 화장품, 화장품 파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기서 구매했고요. 이름 모르는 곳에서 구매했고요. 네, 이름 모르는 곳에서. 아, 머리카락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가격도 저희 어머니께서 사주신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. 봉숭아물이 안 보이죠? 보이니? 네, 일단 그렇고요. 선크림 이렇게 흔들어서 발라줘야 돼요. 하이든 효과가 좀 있는데 제 피부랑 잘 어울려요. 제 피부랑 너무 잘 어우러져가지고 미백 효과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네, 아휴씨. 저희 학교가 좀 빡세야 되나? 거기가 제가 며칠 전에 전학 갔는데 몇 주 전에? 근데 되게 빡센 학교라고 그러더라고요. 어머니께서 되게 공부 잘 가르친다는 학교라 그러셨는데 어머니께서 그렇게 말한 건 빡센 학교잖아요. 이렇게 차이가 조금 있어요. 잘 안 보이시죠? 네, 그렇고 이거는 선크림은 네, 그렇습니다. 다음은 고체향수인데요. 네, 고체향수는 토니모리 헬로바니 퍼퓸 바사오 코코플로랄이에요. 근데 립밤 같은 게. 근데 이건 제가 귀 떨어졌어요. 사촌 언니가 준 거라서 가격 잘 모르겠고요. 귀여워요. 고창 쓰신 방법 아시죠? 아시겠죠? 타임, 타임, 타임. <laughs> 다음은 틴트예요. 이 틴트는 틴트 스틱은 제 친구 이모께서 그 일본에서 화장품 가게 하셔가지고 친구랑 교환했는데 이게 75,000원 정도인데 75,000원 정도고 이건 그냥 스펀지. 다시 캐치. 뭐래니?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말을 안 들었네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이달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제가 소개 잘 못했어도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빠이빠이.